여러분은 책 읽는 걸 좋아하시나요? 일 년에 책을 몇 권 정도 읽고 계시나요? 저는 원래 일 년에 책 한 권도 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릴 방법으로 현재는 매달 두세 권씩 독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효과적인 독서를 위한 세 가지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침 독서 습관 들이기입니다. 기상 직후는 무의식이 가장 말랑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뇌가 정보를 제일 잘 받아들이는 때입니다. 그래서 몰입도 잘 되는 시간입니다. 실제로 책을 읽을 때 집중이 잘 안 되었던 저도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 독서를 하니 집중이 잘 되더라고요. 여러분, 여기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습관을 만드는 데에 며칠 정도가 걸릴까요? 습관을 만드는 데에는 백 일의 시간이 걸립니다. 약 세 달 정도만 지속해도 습관 만들기에 성공할 수 있다니 놀랍지 않나요? 실제로 저도 삼 개월 정도만 지속시켜보자 하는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지금은 습관이 되어서 삼 년 반 동안 꾸준히 아침 독서를 하고 있습니다. 한 번만 습관으로 자리 잡으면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를 하고 배가 고프면 밥을 먹듯이 습관적으로 아침에 일어나면 출근 전에 독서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너무 거대한 목표 같고 하루도 빠지면 안 될 것 같죠? 그렇지는 않습니다. 주말은 선택사항이고 평일 중에만 출근 전에 아침 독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침에 늦잠을 자는 날도 있습니다. 그러면 오 분 아니면 단 삼 분이라도 독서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편안한 마음가짐으로 반복하면 아침 독서를 습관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책을 읽고 느낀 점을 기록하는 것입니다. 책을 아무리 많이 읽어도 책의 내용을 실천하지 않는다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그런 점에서 다들 블로그나 인스타그램 등의 에스엔에스를 하시잖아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느낀 점을 기록해보세요. 책을 읽고 실천할 점을 저절로 정리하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또 이런 과정을 통해 무슨 이점이 있느냐? 부자들이 공통적으로 답하는 중요한 능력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글쓰기 능력입니다. 이렇게 책을 읽고 에스엔에스에 자신의 생각을 기록하다 보면 글쓰기 능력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 기록을 해두면 나중에 책 내용을 복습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법은 독서 모임을 통해 의견 교류하기입니다. 독서 모임에 참여를 하게 되면 다른 사람들의 의견도 들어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생깁니다. 그리고 또 주변 사람 다섯 명의 평균이 본인이라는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독서 모임을 하면 좋은 점이 공통된 관심 주제를 가진 사람들로 자신의 주변 사람을 세팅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독서 모임을 만들거나 들어가실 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바로 주제가 있는 독서 모임을 만들거나 고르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 독서 모임 세 개를 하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 두 개는 제가 주최해서 만든 모임입니다. 그런데 한 모임은 여러 주제의 책을 읽고 싶어서 만들었던 공통된 주제가 없는 독서 모임입니다. 반면에 다른 한 모임은 경제적 자유를 주제로 한 모임입니다. 어떤 모임이 더 몰입이 될까요?
두 가지 모임 다 좋은 모임이기는 하지만 저의 답변은 공통된 주제가 있는 독서 모임입니다. 공통된 주제가 있는 독서 모임은 공통된 주제가 없는 독서 모임에 비해서 모임원 분들과 더욱 유익한 상호작용을 하며 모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독서 모임을 만들거나 고르실 때에는 공통된 주제를 가진 모임을 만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저는 세 가지 방법을 통해서 효과적인 독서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면 효과적인 독서를 위한 방법 첫 번째는 아침 독서 습관 들이기, 두 번째는 블로그, 인스타그램 등의 에스엔에스에 책을 읽고 느낀 점 기록하기, 마지막 세 번째는 독서 모임에서 의견 교류하기입니다. 그러면 이 내용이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꿈이 있는 사람들이 자신이 원하는 가슴 뛰는 삶을 사는 세상을 꿈꾸는 월세 받는 이십 대 직장인이었습니다.